오늘은 간단하지만 정말 근사한 요리인 청경채 볶음 한번 해볼게요. 저는 청경채를 데쳐서 사용할 거라서 가장 먼저 냄비에 물을 끓여주시고요. 물이 끓는 동안 청경채는 깨끗이 씻어주세요. 물기를 뺀 청경채는 밑둥만 살짝 자르고 사 등분 해서 넣어줄 거예요. 청경채를 씻으실 때 하나하나 뜯어서 씻어도 괜찮지만 마트에서 사는 대부분의 청경채는 하나하나 뜯어, 뜯어서 씻어야 할 만큼 뭔가 이물질이 많거나 그렇진 않더라고요. 물이 끓으면 소금 약간 넣고 청경채 밑둥부터 넣어서 재빠르게 데쳐주세요. 넣었다 빼는 정도로만 데쳐주시면 돼요. 데친 청경채를 빠르게 찬물에 헹궈주시고 물기를 짜주세요. 이제 야채 손질을 할 건데요. 통마늘은 편 썰고 저는 당근이랑 표고버섯도 넣었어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해동한 새우는 반을 갈라서 잘라놔 줬어요. 팬에 기름을 두르고 편 썰어 놓은 마늘을 볶아주세요. 마늘 향이 올라올 정도로만 볶아주시면 돼요. 마늘 향이 올라오면 손질해둔 새우를 넣고 볶아주시고요. 혹시 비린내가 날지 몰라서 저는 맛술 한 큰술 넣어줬어요. 맛술 한 큰술 넣어서 새우를 볶다가 새우가 다 익으면 페페론치노를 좀 잘라서 넣어줬어요. 느끼한 맛을 잡아줘서 좋더라고요. 페페론치노까지 넣고 살짝 볶다가 나머지 야채인 당근이랑 표고버섯을 넣어서 볶아주세요. 중불에서 살짝 볶다가 표고버섯의 숨이 살짝 죽으면 아까 물기를 빼놨던 청경채를 모두 넣어주세요. 간은 저당 굴소스 한 큰술 반이랑 소금 약간 추가해서 해줬고요. 청경채의 아삭한 맛을 위해서는 청경채를 넣고 간을 한 다음에 센 불에서 빠르게 볶아주셔야 해요. 마지막으로 참기름 한 바퀴 두르고 후추도 조금 넣어주세요. 저는 바로 먹을 거라서 전분물을 넣지 않았는데요. 조금 있다가 드실 거면 여기에 전분물을 풀어서 양념을 잡아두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새우 대신에 닭가슴살이나 두부, 소고기 넣어도 괜찮고 당근이나 표고버섯이 없으시면 다른 야채를 넣어도 괜찮아요. 색이 너무 예뻐서 식탁이 화사해졌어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